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거 야마하 SX920 요 모델을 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는 6월 초에 구매하신 건데, 이분께서 이제 뭐 지노스 그리고 상위 기종으로 이제 바꿔서 쓰시겠다고 하셔서 요 모델 위탁 입고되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영상 앞에 이제 사진도 보셨겠지만 박스 풀 세트이고 그대로 있습니다. 뭐 6월 달에 뭐 초에 구매하셨으니 뭐 상태 말해 뭐 하겠습니까? 굉장히 깨끗하고 구성품 다 있고요. 악기 이제 저희들이 리듬 음색들 세팅 싹 해서 여기다 registration까지 다 해서 담아 놓을 거고 하니까 요 모델 필요하신 분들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사진 촬영하고 말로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고 다 믿지는 않으시겠으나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품 시리얼 번호 다 있고 야마하 뮤직 코리아 정품이고 하니까 악기 상태 받아보시고 박스 풀 세트으로 해서 다 구성품 들어있고 하니까 아무 걱정 안 하시고, 새거 같은 것을 99.9%의 새거 같은 것을 뭐 좀 저렴하게, 새거 대비 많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 이제 온누리 상품권으로 해서 또 10% 디스카운트 받아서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리듬과 음색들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어떤 세팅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기존 야마하 영상으로 대처해서 보여드릴 거고, 자, 요 모델 같은 경우 이제 고유의 시리얼 번호도 제가 우측 하단에 넣어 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 없이 믿거라 쓰실 수 있는 악기로 좀 더 저렴하게, 새거 대비 저렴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어떻게 시연되는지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많이 주세요. 자, 이 야마하 SX900 야마하급의 최상위 버전인 요 야마하 SX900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자분들이 이렇게 기존의 S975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버튼 방식이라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많이들 쓰셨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터치 방식이기 때문에 초보자라고 하실지언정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찾아 쓰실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야마하의 그 registration, 이 registration bank에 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까지 각 번호마다 리듬과 음색을 담아놓고 그 리듬의 음색을 다른 음색을 찾고 싶을 땐 요 프리즈라는 걸 눌러놓고 쓰셔도 되기 때문에 보다 쉽게 음색 같은 거, 리듬 같은 것을 찾아 쓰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 또한 믹서 EQ가 이렇게 밖으로 바로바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스타일의 음색이나 베이스, 리듬, 코드 이런 것들을 줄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다이렉트로 이렇게 터치하시고, 아이고, 이렇게 터치, 아이고, 예, 이렇게 터치하시고 바로바로 요 스크롤 가지고 줄여주시면 되니까 너무 편하게 편집도 가능하시다라는 겁니다. 또한 원터치 세팅이 있기 때문에 각 리듬별로 어울리는 음색을 내 임의대로 커스텀 해가지고 요 안에 저장해서 해 놓을 수도 있고, 제가 또 이렇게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쓰셔도 무방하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multipad가 있기 때문에 각 리듬별로 어울리는 리듬, 어울리는 음색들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쓰신다면은 조금 더 풍성하게 arranger 같은 경우, 피아노 arranger 같은 경우도 발라드 같은 거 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리듬과 같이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으니까 보다 풍성하게 연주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각설하고 야마하 1번에 디스코, 2번에 트로트, 3번에 슬로우 고고, 4번에 슬로우 락, 5번에 민요, 6번에 왈츠, 7번에 폴카, 8번에 차차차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1번부터 그럼 연주를 해보면서 그 외에 2, 3, 4, 5, 6, 7, 8번에 저장되어 있는 음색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은 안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프리즈 요걸 눌러놨습니다.
자, 이번엔 트로트 해보겠습니다. 자, 트로트의 다른 음색. 자, 다시 디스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하나의 리듬의 음색을 다 바꿔서 넣어드렸는데, 여기 원터치 세팅에도 다 이런 식으로 또 제가 다 담아놨으니까 요걸 쓰셔도 되겠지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하나의 노래를 연주하심에 있어서 8가지, 두세 가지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쓰시는 분들 그래도 다양하게 쓰시면 좋고 조금 더 버라이어티하게 웅장감 있게 쓰시면 좋기 때문에 제가 그 기회를 더 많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 세팅 또한 해 놓았습니다. 자, 발라드 같은 경우도 슬로우 같은 거 할 때, 자, 요런 거 멀티 패드, 여기에서 이제 발라드 같은 경우는 아르페지오 쪽으로 들어가서 피아노 아르페지오 1번에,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아르페지오들을 이렇게 들어보고 하신다면은 이 슬로우 고고 리듬에 맞춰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코드 또한 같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리듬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자, 하나 더. 소리봐. 자, 하나 더 추가. 자, 이번엔 다 꺼주고.
엔딩까지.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멀티패드를 활용하셔서 이렇게 조금 더 웅장하고 기존 슬로우 고고만이 아닌 이렇게 멀티패드를 활용하셔서 쓰신다면은 조금 더 진짜 웅장하게 색다르게 연주도 가능하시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 이제 뭐 슬로우 락도 마찬가지고 민요도 마찬가지고 그 리듬에 맞게끔 멀티패드 또한 조절해서 쓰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설명을 드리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별도로 이제 다 알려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야마하 SX900 야마하 프리미엄급 모델에서 가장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새거 생각하셨던 분들, 이 모델 상태가 너무 좋은 이 새거 같은 모델이니까 이 모델 연습하시다가 2단으로 M1, 3단으로 D50, 4단으로 T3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쓰셔도 될 만큼의 그런 프리미엄급 악기니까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원하시는 분들은 좌측 상단에 제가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